얼마 남지 않은 추석, 치솟는 물가에 장보기가 겁나는 분들 많을 텐데요. 추석 성수품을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 정리해드립니다. 먼저 이마트와 롯데마트 등 스물여섯 개 중소형 대형마트를 비롯해 마켓컬리와 쿠팡 등 서른세 곳의 유명 온라인 쇼핑몰에서는요, 정부가 소비자 한 명당 이만 원 한도로 농축수산물의 이십 퍼센트 할인을 지원합니다. 여기에 참여 업체의 추가 할인까지 더하면 소비자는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이런 할인 혜택, 전통시장도 빠질 수 없죠. 전통시장에서 장을 본다면 미리 제로페이 앱에서 상품권을 사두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. 전국 전통시장에서 쓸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이 원래 가격보다 오에서 십 퍼센트 저렴하게 판매하는데요. 만약 온누리 상품권으로 전통시장에서 십만 원어치의 성수품을 샀다면 실제 내는 돈은 구만 원인 방식이죠. 정부는 전통시장 소비 활성화를 위해 구월 한 달간 온누리 상품권 구매 한도를 일 인당 삼십만 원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. 또 약 백오십 개의 전통시장에서는요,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당일 구매 금액의 최대 삼십 퍼센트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주는 행사도 진행한다고 합니다. 연휴 기간 국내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 정부가 발급하는 숙박 쿠폰도 놓치지 말아야겠습니다. 구월 이십칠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선착순으로 유명 온라인 숙박업체 플랫폼을 통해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. 오만 원이 넘는 숙박 상품을 이용할 때 삼만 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쿠폰이니 이 선착순 경쟁이 상당할 것 같은데요. 생활 물가가 들썩이고 있는 요즘 다양한 할인 혜택 꼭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